팔 강 D조 두 번째 세트입니다. 자, 먼저 일 패를 안으면서 좀 부담감이 생긴 장윤철 선수예요. 그리고 가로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 승 거두고 자, 구성훈 선수는 조금 더 여유를 갖고 있는 상태죠.
네, 참 장윤철 선수의 머릿속이 좀 복잡할 것 같습니다. 어, 자신의 빌드가 그렇게 또 도박적인 빌드도 아니었어요. 그냥
그렇죠.
맞아요.
예, 예.
무난하게 가는 빌드였는데 상대의 과감한 투팩의 올인이 지금 장윤철 선수의 빌드 선택에 좀 부담을 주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구성훈 선수 정도의 승부 근성 있는 선수라면 되든 안 되든 삼 연속 투팩을 할 수도 있는 선수예요.
그렇죠?
<laughs>
뭐 두 판 중에 한 판은 빌드 이기겠지.
네.
설마 또 하겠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하고, 예.
그 정도의 멘탈을 가진 선수입니다.
아, 사면복이 괜히 나온 게 아니고요.
근데 그럼요.
예.
그래서 역사가 하나 만들어졌고 지금의 뭐 연예인 뭐 진호가 나타난 건데, 여기서 홍진호 뭐 선수가 당했듯이 삼 연속으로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뭐 삼 연속으로 할 수 없겠네요. 삼 판 이 선승이니까.
네. <laughs>
네, 그래서 구성훈 선수가 뭔가 예, 뭔가 좀 그렇게 하는 선수들은 상대 입장에서 정말 무서워요.
아니, 한 번 막혔, 막힐 수도 있으니까, 예. 그렇죠.
얘가 나한테 또 뭐 할까? 이런 공포감에 본인이 평소 하던 걸 못할 수도 있다는 게 이번 경기의 관건일 것 같습니다.
네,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아닙니까? 그 전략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이게 정확하게, 예, 상대를 찌를 수도 있고 내가 찔릴 수도 있고 이런 그림인 거죠.
그렇죠? 네.
자, 과연 장윤철 선수가 뭐 고민이 많을 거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얼마나 구성훈의 속내를 이번에는 좀 빨리 파악하고 그에 대한 대응을 할지, 아니면 본인이 이번에는 또 작전을 걸면서 자기가 주도권을 거-, 어, 잡을지 보겠습니다.
네. 테란전 전승의 첫 패배가 투팩에 지금 당했고요.
<laughs>
자, 어쨌든 뭐 삼 세트까지만 끌고 간다면 신백두대간은 또 장윤철 선수가 어, 뭐 캐리어라든가 여러 가지 그 맵적으로 봤을 때는 좀 유리한 점이 있거든요.
네.
어, 이번 경기가 좀 중요합니다.
이번 세트 이기면 장윤철 선수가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고요.
네, 아, 이민석 씨가 또, 예, 현장에 와줬네요. 예, 반가워요. 자, 구성훈 선수가 먼저 정찰병을 보냈죠.
또 한방 정찰.
그러네요. 어, 오늘 운이, 예, 촉이 좋습니다.
네.
구성훈.
어, 뭐 가는 족족.
네, 솔직히 한방 정찰 가는 것까지 실력이라 보기 좀 어렵, 어렵거든요.
네.
이럴 때. 근데 이렇게 운이 받쳐주면 아, 오늘 나의 날이다.
그렇지요. 되는 날이다.
오늘은 뭘 해도 된다.
예.
자신 있게 지르자.
예.
가자.
예.
어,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게 한 방에 서치가 되면 그만큼 그 다음에 판단을 내리기가 좋은 거잖아요.
네. 어, 빌드가 일 세트랑 똑같네? 또 한 번 해봐? 라는 어떤 유혹이 생길 수가 있죠.
아니, 지금 김정민 해설 계속 강조했거든요. 삼, 세 번 뭐, 예.
네.
근데 투팩은 아니네요.
아, 그러네요. 자, 가스.
그리고 예, 마린 찍어주면서 어, 아, 어, 이 맵은 앞마당의 유물을 감추면서 하기에는 애매해서 어, 예, two factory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음.
하지만 구성훈이라면 네.
<laughs> 그렇죠. 그게 단, 단서가 붙어요.
그렇죠.
예.
끝까지 보긴 해야 되는데 이제 가스를 뭐 하나로만 채취하면서 어, 미네랄 수급 상황을 계속 좋게 해주는 것은 뭐 멀티 의도를 지금까지 보여주는데 세 개.
네.
자, 아우 재밌어요 구성훈 선수는.
<laughs> 뭘 할지 모른다는 게 이게 진짜 상대하는 선수들 입장에서는 피가 마릅니다. 아니, 다 보고 있는 중계하는 입장에서도 저희가 혹시 혹시 하는데.
네. 뭐 구성훈, 네.
투팩! 아, 아니죠.
네네.
아, 예, 죄송합니다. 아, 뭐
네.
너무 바라는 것 같아요.
날아가는 게 아래 있어. 아, 바라고 있나 봐요.
<laughs>
<laughs> 예.
구성훈 선수의 투팩은 진짜 짜릿하거든요.
네. 뭐 이렇게 해주면서 멀티하고 starport의 어떤 일반적인 모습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뭐 이런 그림에 초반에 압박이 없다면 맵은 좀 힘든 점이 있다고 하더라도 장윤철 선수의 마음은 좀 평정심을 찾을 수가 있겠죠.
네.
어, 자, 여기 command를 그냥
그쵸. 좋습니다. 이번에는 무난하게 가고 있는 구성훈 선수고요.
네. 그 로보틱스 안 올리고 지금 멀티죠.
네네, 장윤철.
네. 뭐 이렇게 되면 확실히 어떤 초반 움직임은 장윤철 선수가 좀 더 좋습니다.
네, 그리고 무난하게 후반 갔을 경우에는 이 장윤철 선수가 구성훈 선수보다 아주 근소하게 좀 미세하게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하고 왔었는데, 어, 이번 경기 중반까지만 잘 버티면 원래 장윤철 선수가 테란전 컨트롤 운영이 끝내주는 선수예요.
음.
뭐 캐리어뿐만이 아니라 예, 모든 운영에서 굉장히 굉장한 선수라서 이번 세트에서 그런 부분을 확실하게 좀 유감없이 발휘하면 다음 세트에서는 더 좋다라고
네.
그렇죠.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양 선수들의 색깔이 참 다른 것이 구성훈 선수는 연습 따윈 필요 없다 그러지만 장윤철 선수는 이번 스베누 스타리그를 위해서 열 시간씩 넘게 연습을 굉장히 매진했던 그런 두 선수거든요.
네.
다 참 달라요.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아, 이게 연습이 이게 노력이 배신하지 않아야 되는데 <laughs> 지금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는 아마 그렇게 느낄 것 같아요.
뭐 그런 그 연습량이 빛을 발하려면 사실 다전제가 좋죠.
그렇죠.
예.
예. 아, 뭐 일 세트는 얼마든지 허를 찔릴 수 있다. 예, 장윤철 선수 툭툭 털어버리고 두 번째 세트를 잡을 수 있을지요.
자, 여기서 변화는 일단 구성훈 선수의 빌드가 원팩 더블 이후에 starport 없이 그냥 가느냐. 어, 일단 좀 굉장히 안전하게 하네요.
오, 네.
그러네요.
공격보다는 막고 그리고 상대가 뭐 드랍이나 이런 걸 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으로 굉장히 수비적으로 하네요.
네네.
네.
급한 건 상대고 뭔가 노림수를 약간은 걸 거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일 세트와는 전혀 다른 선수가 플레이 하듯이.
네, 뭐 길게 가도 난 자신 있어라는 어떤 마인드 같은데, 뭐 일 승을 가져간 선수의 어떤 어, 심리적 상태라고도 볼 수가 있죠.
네.
원래 또 테란하는 선수들 중에 엄살 심한 선수들이 정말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도 평소에 에이, 나이가 어, 가장 중요해요. 어린 선수들 어떻게 이겨요? 이렇게 매일같이 엄살 부리는 게 구성훈 선수인데 <laughs> 막상 경기하는 걸 보면 그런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충분히 자신 있고 실제로 실력도 뛰어나고요.
아, 흔히 우리가 그냥 정말 그냥 시쳇말로 뭐, 이, 뭐 입을 턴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laughs>
네.
아, 구성훈 선수가 그런 거 좀 잘하죠.
와, 아니 뭐 그냥 터렛도 상대가 리버 쓸 걸 아는 것처럼 아예 그냥 틀어막고, 와, 그 길게 굉장히 바라보는데요, 구성훈 선수.
네.
오, 마음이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이게 선수들이 시작하기 전에 아, 저 선수 상대 선수 뭐 할 것 같아. 이런 이런 느낌들을 찍더라고요. 근데 구성훈 선수는 아예 정말 제대로 어, 찍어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그럼요. 원래 한 세트 이긴 선수들이 다음 세트 상대방의 빌드를 맞추는 경우가 좀 많아요.
네.
심리를 읽은 다음에 그냥 가위바위보 싸움을 계속 하는 거라서 어, 지금도 그- 그런데 이게 protoss가 나쁘지 않은 건 셔틀 대비 저렇게 해놨다고 해서 protoss가 나쁜 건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오히려 저렇게 터렛을 많이 지었으면 리버가 떠나지 않고 뒷마당에 넥서스를 먼저 지었기 때문에 오히려 protoss가 제가 볼 때 더 좋거든요.
네.
그쵸.
그러니까 더 편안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구성훈 선수 입장에서 보면 저렇게 수비한 만큼 이 셔틀을 공짜로 가져가게 되면, 공짜로 잡아주면 그것만큼 좋은 게
네네. 어. 네. 셔틀,
네. 그런데
없죠.
셔틀 들어가요. 들어가요.
내릴 지역이 살짝 있죠?
들어가요. 네.
어?
한 방 맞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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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운, 방금 셔틀의 기사는 운전을 잘 못했어요.
어, 약간 소심했습니다. 네.
틈은 있었거든요.
그렇죠. 자, 그런데 과감하게 내리진 않았고 조금 더 여지를 보고 있는 장윤철 선수. 그리고 그러면서 게이트웨이 쭉 늘리죠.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저 셔틀을 보유하고 있는 게 워낙 중요한 상황이라서, 자, 지금 armory를 일단 올리고 있긴 한데,
네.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투팩에서 탱크를 모아주면서 한 방을 나갈 때 엇박자로 진짜 강력하게 완전 후반 운영형이라기보다는 타이밍을 잡을 수도 있는 그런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이구.
아이고, 옵저버 빨리 빼지 못했네요.
그런 마인드라면 더더욱더 저 셔틀 리버는 가지고 있어야 되는, 예, 유닛인 거죠.
네네. 자, 일단 기간 시설들을 급격하게 늘려주면서 장윤철 선수 stargate까지 올라가네요.
네, 빠르게 리버 캐리어를 가는 것도 괜찮을 수는 있습니다. 캐리어를.
어, 근데 구성훈 선수는 이거는 딱 그냥 공일업 타이밍을 노린 듯한 느낌으로 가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어, 캐리어를 넘어가는 그 순간 앞마당이 이제 터지는 건데 어, observer를 보면서 stargate를 올렸더라도 그 다음을 판단해야 돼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침착하게.
뭐 살짝 그 장윤철 선수 입장에서 긍정적인, 그래도 게이트웨이를 잘 늘려놨고, 어, 일단 셔틀을 무리하지 않고 리버 두 기를 계속 보유하고 있다는 점.
네.
굉장히 좀 긴장감이 넘치네요. 어쨌든 구성훈 선수는 힘을 실었어요. 타이밍이라는 요소를 지금 가지고 나왔고요.
네, 네 시 쪽으로 에스씨브이가 정찰 갔다가 다시 빠지는 모습 보여봤고요.
예. 이 상황 봤으면 팩토리를 이게 들어가서 뭐 observer가 확인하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일단 셔틀을 무리하게 운영하지 않는 게 일단, 어, 일 차적인 포인트고요.
네, 아직까지는 잘 갖고 있습니다.
네, 육팩 짜내기.
예.
자, 육팩토리 병력 짜내기 타이밍을 잡았고 캐리어를 fleet beacon 찍고 하면 아둔이 늦어져서 zealot이 기어다닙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앞마당 터지고 본진까지도 올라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분명히 장윤철 선수에겐 약점이 타이밍이거든요.
상대방이 뭐 하는지 보지 않고 본인이 할 것만 하는 게 가장 플레이 중에 안 좋은 건데, 아, 장윤철 선수 쉽지 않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예. 자, 이거 타이밍이 거의 임박해오고 있고요. 결국 믿을 건 two reaver인데 그, 그 two reaver로 얼마만큼 지연할 것이며 막상 붙었을 때 전투 능력을 보여줘야 되는데
와,
네.
거기에 셔틀 플레이까지도 저런 육백 플레이는 골리앗 몇 개도 섞어주거든요.
그럼요. 자, 일단 리버 두 개만 있고요. 지금 어, 캐리어니 뭐니 기관시설에 돈이 많이 들어간 지상병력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구성훈.
네, 마지막 protoss가 어, 예, 오히려 캐리어를 속임수로 쓰는 게 아니라 게이트웨이가 많긴 많아요.
네네.
예, 하지만 공일업된 이 강력한 메카닉 병력의 한 방을 막아내기에 리버가 초대박을 한, 예, 한 두 방 정도를 뭉쳐있는 탱크나 골리앗을 잡아줘야 돼요.
네.
네. 자, 나오는, 나오는 구성훈.
시간, 시간 끌어야 돼요. 예.
어허, 리버 이러면 안 돼요, 리버.
어, 자, 조심해야 돼요.
오우. 그러니까 계속 시즈 모드하고 풀고 여기 지연시킬 필요도
어허. 네,
어, 왔죠, 왔죠.
있어요.
마인, 마인, 마인.
어우, 근데 컨트롤 좋죠, 아직은?
네, 자, 이거 하나, 하나만 던져줬고요.
예.
자, 일단 빼면서 지상군을 지켜야죠.
리버 시간 벌기.
자, 캐리어는 찍혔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더 필요한 장윤철이고요.
동시에 바로,
아, 리버 놓쳤어요.
아하.
어, 이게 너무 쉽게 two reaver를 줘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네, 이렇게 되면 막을 수 있는 지금 뭘로 막죠, 장윤철?
아, 지금 신경 쓸 게 dragoon도 dragoon인데 가장 중요한 게 셔틀 아니었습니까?
네,
아, 네, 이렇게 최후의 protoss가 이렇게 사 강 사태, 네, 나오나요?
그러니까, 예.
거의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구성훈이.
어쨌든 한 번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만 지금 발업도 안 된 상태에서 정면으로 달려드는 거는 힘들거든요.
또 캐리어가 interceptor 채우는 동안에 골리앗만 한 세네 개 더 추가해도 이게 얼마나 어려운데요.
예. 그나마 믿을 게 저 게이트웨이 늘려놓은 거 발업 정도인데, 와, 그래도 앞마당에 날아가기 전까지는 시간을 벌어야 되고요.
네. 자, 상대 진영까지 완벽하게 자리를 잡은 구성훈입니다.
네, 일꾼까지 잡히고 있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아, 타격이 너무 큰데요. 그냥 vulture만 쑥 들어갔을 뿐인데 심대한 타격이 장윤철 선수에게 있습니다.
아,
자, 일단 zealot 떨구면서 어떻게든 시간을 좀 벌...
아,
아, 아, 그러네요.
마인도 안 터져요.
정찰하지 않고 남의 할 거에 섣불리 판단하면서 그냥 예, 쓰리, triple command 가지 라는 이런 안일한 판단.
네.
네, 결국 경기가 심각해졌어요.
참 아슬아슬하게 protoss들이 오늘따라 유난히 아, 제 힘을 발휘하지 못하면서 무너지기 직전입니다.
그러니까 초반 빌드가 좋고 이렇게 무난히만 가자라는 어떤 약간은 자만했던 게, 어, 이거 구성훈 선수의 어떤 메리트는 확실히 어, 어떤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피지컬이 분명히 좀 밀릴 수는 있거든요.
네.
하지만
네.
네.
정확한 판단을 한다는 거.
그래도 골리앗이 없어요. 골리앗이 없을 때 저 탱크를 다 잡아주고 뒷마당 멀티 아직 남았으니까.
아, 근데 vulture 활약이.
그렇, 아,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시간 끌고 있는 동안에 vulture가 또 이렇게
아우.
예.
휘집으면서 트러블을 탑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예, 골리앗 또 보내거든요.
네.
그렇죠.
아, 와, 합류될 수 있어요. 지금 잠시 대기하고 있는 중이고 내가 안 가도 되겠네. 뭐 그런 정도의 여유인가요, 구성훈?
네, 천하제일 terran 대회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내가 바로 천상천 유아독존이 누가 최고의 테란인지 하늘 아래 terran 나다!
그렇죠. 네.
라는 걸 어, 이제 보여주는 네 번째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진짜 이렇게 되면 테란들 간의 자존심 싸움이
아, 이거는
아, 골리앗.
제대로 펼쳐질 거고요.
마중 나오죠, 골리앗.
네. 자, 이제는 내가 출동할 타이밍이구나. 정확한 타이밍에 구성훈 선수 골리앗까지 보내면서 캐리어가 갈 데가 없습니다.
음, 보통 저렇게 초반에 이제 뭐 터렛도 짓고 이랬잖아요. 그래서 구성훈 선수의 앞서 two fac을 봤다라면 옵저버 두 기를 밀어넣으면서 상대 체제를 파악한다던가. 그러니까 정확한 정보가 필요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일, 이 경기 모두 다 장윤철 선수는 그냥 자신의 판단했어요.
그래도 아, 안 돼요!
아!
예.
지지!
지지.
지지.
장윤철의 드래곤이 모두 다 녹으면서 결국 장윤철 선수의 경기 의지마저.